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국제보건의료 엔지오 글로벌케어 홍보대사 진양혜 아나운서입니다. 저는 최근에 조혼율이 가장 높은 나라 니제르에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조혼이 아닌 교육을 통해서 자신의 진짜 미래를 꿈꾸고 있는 아름다운 소녀들을 만나고 왔는데요. 이 용감하고 멋진 소녀들의 이야기 지금 소개해드립니다. 사하라 사막 남쪽에 위치한 아프리카 최빈국 중 하나. 니제르는 최근까지 쿠데타가 반복되며 정치적 불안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민 대부분은 농업에 의존하지만 극심한 빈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칠십육 퍼센트가 십팔 세 이전에 결혼하고 초등학교를 마치는 소녀는 열 명 중 두 명뿐입니다. 그레이스 아카데미는 원하지 않는 조혼이 아닌 스스로 미래를 선택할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니제르 전역에서 온 아이들이 따뜻하고 안전한 기숙사에서 지내며 공용어인 프랑스어는 물론 영어와 컴퓨터도 배우며 자신의 미래를 그려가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학업뿐 아니라 함께 식사를 준비하고 청소하며 자립심을 키워가고 있었어요. 한국에서 가져온 교복, 모자, 칫솔과 치약을 나눠주자 어린아이처럼 기뻐하며 웃는 모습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올해 처음 입학한 아이들을 위해 예방접종도 준비했는데요. 처음 보는 주사기에 잠시 긴장했지만 곧 의젓하게 접종을 마쳤습니다. 아이들에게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전하고 함께 마을로 나가 지역 주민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집안일도 도왔습니다.
Par rapport à avant, ma vie à Grace Academy m'a permis vraiment de changer trop. Lorsque j'étais à la maison, pour lire une Bible, il faut dimanche seulement.
Surtout au village, il y a beaucoup de malades et qui, qui n'ont pas accès aux médicaments ou bien qui ne, qui n'ont pas de moyens pour aller à l'hôpital. J'aimerais devenir docteur. C'est pour soutenir les gens de mon pays, selon mes...
My dream is to help people when I grow up, help people that are in need around me. That's my dream.
J'ai appris à vivre dans la société beaucoup de gens comme ça. Et avec les conseils des filles, les conseils des mamans et les conseils de monsieur. Mustafa.
그레이스 아카데미에서 소녀들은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으로 꿈을 꾸게 됐고 누군가를 도우며 살고 싶다는 마음도 생겼죠. 그 모든 시작은 서로 사랑하는 법을 배운 것부터였어요. 책장을 넘기며 더 넓은 세상을 만나고 친구와 웃고 어깨를 나누며 자라가는 니제르 소녀들. 이제 누구의 강요도 아닌 스스로 선택한 미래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나눔으로 니제르 소녀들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조혼이 아니라 배움과 꿈을 선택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